왕길지인 내가 아직까지는 한 번도 헤매지 않고 잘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창밖에도 정신 팔지 않고 안내방송에서 나오는 예쁜 언니 목소리에만 정신을 집중하고 집에 잘 가고 있는 중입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버스가 흔들립니다. 아까 우리 집에서 나올 때 욕심을 너무 부려서 쌀을 많이 짊어지고 온 탓에 목이 결려서 버스 유리창에 머리를 대고 가는데 자꾸만 이놈의 머리가 흔들립니다. 우리 할머니들 말로다 대갈박이 겁나게 흔들립니다. 소불알 맹키로 말입니다. 허나 저는 절대로 음주 승차하지 않았습니다. 우리 할머니들이랑 막걸리 절대로 안 먹었습니다. 세상이 흔들리는 것이지 지는 똑바른 사람입니다.